스리위자야 왕국 7세기부터 13세기 수마트라 기반의 불교 해상 제국. 마자파잇 제국 13세기부터 15세기 자바섬 중심 힌두 불교 국가. 인도네시아 대부분 통일. 유럽 식민지 시대 16세기 1945년 16세기부터 포르투갈, 스페인, 네덜란드 진출. 네덜란드가 지배권 장악 식민지배. 이름도 네덜란드령 동인도. 향신료 무역과 노동 착취, 민족주의 억압. 일본 점령기 1942년부터 1945년 제2차 세계대전 중 일본이 점령. 독립운동 확산 계기. 독립과 수카르노 시대 1945년부터 1967년 1945년 8월 17일 독립선언. 초대 대통령이자 독립의 아버지, 국민 영웅으로 불림. 비동맹운동, 경제 혼란. 수하르토 시대 1967년부터 1998년 군부 쿠데타로 수하르토 집권. 신질서 체제라는 이름으로 독재 정권 운영. 산업화, 석유 수출, 고속 경제성장, 인권 탄압, 부정부패, 동티모르 침공 등 논란. 1998년부터 현재. 1998년 수하르토 퇴진, 민주화 시대 시작. 대통령 직선제 도입, 언론 정치 자유 확대. 최근엔 조코위 대통령 주도로 인프라 확장 및 경제 발전 추진.